대망의 이제 사운드 테스트입니다. 사운드 테스트는 결과를 이제 저희가 라이트마크 Audio Analyzer에 나오는 예, 그래프를 가지고 비교를 할 텐데 보시기에는 정말 어려운 자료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특성들에 대한 특징, 이제 저게 좋으면 뭐가 좋은가 그런 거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어떤 메인보드들이 잘 나왔는지 예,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네, 일단 주파수 특성이라는 게 저음부터 고음까지 얼마나 정확하게 출력을 해내느냐 이렇게 테스트해서 살펴보는 항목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퓨리티 사운드를 적용한 애즈락의 제품과 슈퍼마이크로의 제품이 테스트 결과상으로는 일단 가장 눈에 띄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으로는 예, 노이즈 특성이네요.
네, 두 번째 항목은 노이즈 특성인데요. 노이즈 특성은 말 그대로 노이즈에 대한 특성을 점검하는 항목인데, 노이즈가 많으면 전혀 좋을 게 없거든요. 화이트 노이즈나 뭐 지직거리는 그런 소음들을 평가하는 항목인데, 근데 이번 테스트를 보면은 대부분 제품들이 역시 노이즈 데시벨도 상당히 좀 좋은 수치가 나타났어요. 특히 좋은 제품이 이제 애즈락 제품.
아, 이번엔 또 애즈락.
네, 이번에도 노이즈 특성에서도 퓨리티 사운드가 좀 애즈락이 이번에 신기술을 적용한 퓨리티 사운드 덕분에 좀 좋은 특성을 나타냈습니다.
네. 음. 예, 세 번째로 알아볼 항목입니다.
네, 다이나믹 레인지 이거는 이제 그 소리가 얼마만큼 높은 음역대까지 올라가느냐, 얼마나 낮은 음역대를 깨끗하게 표현을 해주느냐, 그 정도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결과로만 봐서는 애즈락이 상당히 좋게 나왔고요.
음, 예.
또 바이오스타, 엠에스아이 이런 둘도 평가가 상당히 우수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예. 다음 특성은요, 이게 이것도 우리 말도 고조파 외율과 노이즈를 브레인박스의 황평화 기자님이 <laughs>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고조파 외율은 이제 음원에서 재생되는 그 주파수랑 이제 실제 저희가 스피커로 따로 듣는 그 주파수가 따로 있잖아요.
음.
이제 실제로 저희가 음악을 들을 때 주파수가 안 느껴지지만 또 이제 별도의 주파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음원에서 나온 주파수와 별도의 주파수가 얼마나 다른가를 이제 수치로 나타낸 건데요. 이게 보통 수치가 낮을수록 좋아요.
아, 낮을수록
예. 근데 사실 이게 예, 낮을수록 좋지만 이게 예, very good하고 excellent 정도 되시면은 거의 구분 못 하실 정도일 겁니다.
노이즈니까 낮을수록 좋겠죠?
슈퍼마이크로 보드가 또 가장 뛰어나게 나왔네요.
음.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엠에스아이랑 이제 바이오스타 제품 있고요.
다섯 번째로 알아볼 항목은 일단 intermodulation 왜곡률이라는 아주 어려운 용어인데요. 저음과 고음이 동시에 발생했을 때 간섭을 일으키면서 나타나는 노이즈를 intermodulation 왜곡률이라고 합니다.
예, 뭐 일단 노이즈니까 당연히 적은 편이 좋겠지만, 예, 뭐 결과를 보면은 이번에도 신기하게도 슈퍼마이크로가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예, 엠에스아이네요. 엠에스아이 오디오 부스트라는 기술이 적용되었죠. 예, 퓨리티 사운드가 적용된 애즈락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특성은 스테레오 crosstalk이라는 특성입니다. 예, 스테레오가 이제 양쪽으로 들리는 사운드잖아요. 예, 사운드가 양쪽에서 들리는데 왼쪽과 오른쪽 신호가 서로 다른데 혼선이라고 하죠. 예, 왼쪽에서 들려야 될 소리가 오른쪽에서 들리기도 하고 오른쪽에서 들릴 소리가 왼쪽에서 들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뭐 좌우가 선명하게 딱 나눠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값이 낮을수록 좋고, 아니면은 좀 더 좀 풍성하게 막 치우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균등하게 들린다는 느낌에서 이 crosstalk 같은 경우에는 예, 딱히 다 높다고 해서 나쁘다고 평가를 하진 않더라고요, 보통. 스테레오 crosstalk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아이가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바이오스타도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애즈락도 어느 정도 음분리력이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고요. 예, 이제 마지막으로 종합 결과를 해볼 차례입니다. 은근히 이상하게 많이 언급된 제품이 있는 것 같아요.
뭐 기판만 보면은 좀 별 특징은 없어 보였는데 은근히 많이 언급된 슈퍼마이크로가 전반적으로 가장 좀 좋은 결과를 보이지 않았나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예. 예.
그리고 또 뭐 애즈락 제품 같은 경우도 말씀을 드렸듯이 퓨리티 사운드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제트 팔십칠 메인보드에서. 근데 확실히 강조한 만큼 웬만한 항목에서는 다 첫 번째, 두 번째 안에는 거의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애즈락도 확실히 많이 들리긴 했죠.
네.
애즈락.
엠에스아이 제품도 이제 별도의 사운드 기술을 적용한 만큼 거의 보시면 지금 사 위 안에 들 정도로 일 위 한 것도 있고 그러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음. 슈퍼마이크로하고 애즈락하고 엠에스아이.
네.
바이오스타 같은 경우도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가격 대비로 봤을 때 굉장히 사실 바이오스타도 이번에 사운드의 강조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음. 예.
바이오스타 이제 칩셋 보시면 알지만 이제 헤드폰도 그려져 있어요. 예, 칩셋에, 예,
아, 예, 그쵸. 예.
칩셋, 아, 칩셋에.
칩셋에, 칩셋 방열 파생에 헤드폰이 그려져 있어요.
음. 그러고, 그러고
근데 뭐 어쨌거나 결과를 쭉 보니까 사실 뭐 이제는 내장 사운드도 어, 뭐, 예, 굉장히 들을 만한 수준까지 올라왔다라는 점에 대해서 확실히 좀 높이 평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들을만하다. 예. 예, 그냥
적어도 뭐 이번 제트 팔십칠 메인보드들은 사운드는 모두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
예. 예, 그러면 이제 다음 마지막 코너이죠. 이제 각 메인보드들의 특징들을 한 번씩 살펴보면서 이 메인보드들의 종합적인 평가를 내리는 시간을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